한 팔십 년도 정도 됐나 봐. 여고생들이 우유를 하나 탁 사고 교통에다 올려놓고는 선생님들의 반응을 본 거야. 첫 번째 남자 선생님 딱 오니까는 선생님 우리가 있잖아요. 전부 다 조금씩 짜서 뭐 하는 거예요? 어서 드세요. 이런 거야. 그랬더니 그 선생님 능청맞게 웃으면서 야 이거 비린내 난다 야. 네. 두 번째 선생님한테 또 그렇게 말하니까 신선한 거 아니야? 너무 신선해서 못 먹겠는데. 세 번째 선생님 의심증이 엄청 많은 선생님이야. 야 너희들 여기다 뭐 탔지? 네 번째 선생님 딱 오셔가지고 하는 말이 오래 살다 처녀 젖도 먹어보네 이런 거야. 근데 다섯 번째 선생님이 와갖고 말하는 거에 전부 다, 다 뒤집어졌잖아. <laughs> 뭐랜 줄 알아? 야 나는 젖병채로 먹고 싶다. 집에 불이 났는데 아이가 일일구에 전화를 한 거야. 근데 이 아이가 혀가 짧아. 그래가지고 아따띠 아따띠 우리 집에 불 났다요. 그러니까 일일구 아저씨가 뭐라고 뭐라고 다시 한번 말해봐. 그러니까 아따띠 우리 집에 불 났다고요. 아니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어. 다시 한번 말해봐. 아따띠 아따띠 우리 집에 불 났다고요. 빨리 온다고요. 그러니까 소방서 아저씨가 장난 전화하지 말아라. 장난 전화하지 말게. 디바 너 어디만 다 탔어. 여자가 초대형 비만이야. 그래가지고 병원을 갔어. 의사 선생님이 이리 체크하고 저리 체크하고 참 다 이 검사 저 검사 다 검사를 다 해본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의사 선생님 하는 말이 아이고 식이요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요 유산균하고 사과하고 바나나만 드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생명에 위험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여자가 아우 나 정말 싫어하는 것들인데 어떻게 이런 거를 먹지. 알았어요. 그러고 문 열고 딱 나가다가 다시 돌아오더니 근데요 선생님 이거 식전에 먹어요 식후에 먹어요? 할머니가 오른쪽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을 간 거야. 가지고 의사 선생님한테 선생님 아이고 뭐던디요 다리가 이러고 아픈가 모르겠어요. 도대체 왜 그러고 아프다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laughs> 껄껄껄 웃으면서 아이고 연세 드시면 다 아픈 거예요. 이런 거야. 이게 뭔 소리를 그렇게 심하게 해요. 아니 야 오른쪽은 그렇다 치고 왼쪽도 나이가 똑같은데 어째서 오른쪽만 아프고 왼쪽은 안 아파요. 그러면 부부가 주말이어가지고 짜장면을 시켜 먹기로 했어. 짜장면을 탁 시켜서 맛있게 먹었는데 오메 세상에 마누라 짜장면에서 갑자기 웬 구슬 같은 게 탕 씹히는 거야. 그래서 아 테테테테테 해가지고 그 구슬을 탁 뱉어냈어. 그리고 아 진짜 무슨 짜장면이 이래. 짜장면에서 구슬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남편이 열이 받아갖고 전화를 했어. 중국집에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도대체 짜장면을 어떻게 만들었가니 짜장면에서 구슬이 다 나와요? 오메 이 짜장면집 주인 뭐라는 줄 알아? 아이고 손님 축하드립니다. 탕수육에 당첨됐습니다. 오메 순발력 무지하게 빨라버려.
남편이 디스크 수술을 하고 마취가 딱 깰 때쯤 되니까 부인이 그 옆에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 그랬더니 남편이 눈을 탁 뜨더니 자기 부인을 보고, 아이고 당신 정말 아름답네. 내 옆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워. 이렇게 예쁜 당신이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 이런 거야. 그러니까 부인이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쩔지 모르는 거 있지. 그러다가 남자가 다시 잠에 들었어. 한참 있다 눈을 딱 뜨더니 자기 마누라를 딱 보고 하는 말이, 아니 당신 화장 좀 해야 쓰겠네 이런 거야. 그러니까 부인이, 아니 아까 지금 세 시간 전에는 나보고 이쁘다고 하더니 이거 뭔 소리야. 그러니까 <laughs> 그때는 마취가 덜 깨서 그런 거지. 경상도 처녀하고 전라도 총각이 결혼을 했어. 근데 이 전라도 총각이 호나 오만 망나니 짓거리를 하다가 결혼을 하니까 엄마가 엄청 걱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아침에 일찍 전화를 한번 해봤어. 전화를 뗄렐렐레 뗄렐렐레 하니까 경상도 며느리가 여보세요. 그러니까 오메 오메 아가 너 잘 있냐. 그러니까 오메 어머니 웬일로 아침부터 전화하셨는겨. 응, 그, 그냥 그 어찌가 상가 보려고 내가 전화 한번 해봤다. 그 신랑은 어디 갔냐. 아침에 젖구하러 갔어. 예. 뭔 젖을 구하러 가야? 아니 예. 젖 구하러 갔어 예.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뭐든지 젖을 구하러 갔다냐. 요것이 참말로 결혼을 해도 정신을 못 차리구마이. 아니 지거는 놔두고 뭐든지 너무 젖을 새벽부터 구하러 갔다냐. 엄청 금실이 좋은 부부가 있었어. 근데 이 남편이 부인을 얼마나 사랑하든지 사무실에서도 언제나 누나 마누라 생각인 거야. 그래서 퇴근을 빨리 해가지고 막 달려가가지고 집에 몰래 들어가 마누라를 깜짝 놀래주려고 딱 숨어 있다가 아내가 설거지를 하고 있는 뒷모습을 보고 딱 뒤에 가서 깨하는 거야. 그랬더니 부인이 하는 말이, 어머 깜짝이야. 아이고 진짜 우유배달 아저씨 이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남편이 깜짝 놀고 아무 말 안 하니까 어? 우유배달 아저씨 아닌가? 우체부 아저씨인가? 음에 이 마누라 온 동네 남자들하고 전부 다 다 정분난 거 있지? 엄마 뱃속에서 쌍둥이 형제가 수영을 하고 신나게 놀고 있어서 그냥 네가 먼저 가니 내가 먼저 가니 하면서 막 뒤집었다 배영을 했다 재배영을 했다 뱃속에서 난리를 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형이 동생을 쭉 밀더니 야 임마 야 임마 그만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형 왜 그래, 수영 너무 재밌는데. 그러니까 야 이 자식아 길을 비켜줘야지. 부부가 주말이어가지고 짜장면을 시켜 먹기로 했어. 짜장면을 탁 시켜서 맛있게 먹었는데 오메 세상에 마누라 짜장면에서 갑자기 웬 구슬 같은 게 탕 씹히는 거야. 그래서 아 테테테테테 해가지고 그 구슬을 탁 뱉어냈어. 그리고 아 진짜 무슨 짜장면이 이래. 짜장면에서 구슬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남편이 열이 받아갖고 전화를 했어. 중국집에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도대체 짜장면을 어떻게 만들었가니 짜장면에서 구슬이 다 나와요? 오메 이 짜장면집 주인 뭐라는 줄 알아? 아이고 손님 축하드립니다. 탕수육에 당첨됐습니다. 오메 순발력 무지하게 빨라버려.
있잖아 있잖아. 직업별로 어, 부부관계 하는 날짜가 있다. 일반 사람들은 화목하라 했으니까 화요일 목요일에 고리 대금업자는 수금해야 되니까 수금에 하면 되고, 노름꾼은 화토에 하면 된대. 토목공사하는 사람들은 토목에 하면 되고, 건축하는 사람은 목수에 하면 된디야. 조경하는 사람들도 수목에 하면 된다네. 목수나 수목이나네. 솜공장하는 사람은 목화에 하면 되고, 지난달에 안 했으면 금월에 하면 되고, 지난주에 안 했으면 금주에 하면 되고, 어저께 안 했으면 금일에 하면 된디. 날짜 잘 찾아서 하면 된대. 딸이 가슴이 너무 커가지고 고민인 거야. 그래가지고 고개를 푹 숙이면서 들어오면서 엄마 도대체 내 가슴은 왜 이렇게 큰 거야? 그러니까 아이 무엇이 크다고 그러냐. 아이고 그냥 가슴이 풍선만 하잖아. 엄마 가슴 닮아가지고 나 진짜 어떡하면 좋아. 이모들도 가슴이 이렇게 컸어. 풍선만 하게? 그러니까 가시네야 괜찮아. 암만 풍선만 해도 하늘로 날아가든 아니여. 남편이 디스크 수술을 하고 마취가 딱 깰 때쯤 되니까 부인이 그 옆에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 그랬더니 남편이 눈을 탁 뜨더니 자기 부인을 보고 아이고 당신 정말 아름답네. 내 옆에 있어서 정말 고마워. 이렇게 예쁜 당신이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 이런 거야. 그러니까 부인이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쩔지 모르는 거 있지. 그러다가 남자가 다시 잠에 들었어. 한참 있다 눈을 딱 뜨더니 자기 마누라를 딱 보고 하는 말이, 아이 당신 화장 좀 해야 쓰겠네 이런 거야. 그러니까 부인이 아니 아까 지금 세 시간 전에는 나보고 이쁘다고 하더니 이거 뭔 소리야. 그러니까 <laughs> 그때는 마취가 덜 깨서 그런 거지.
옛날에 성매매를 근절 안 시킬 때 한번 할기라고 돈을 열심히 모았어. 거지하고 누가 하겠어. 그렇게 돈 주고 하려고 이제 돈을 열심히 모았는데 삼만 원을 모아가지고 이제 간 거야. 삼십만 원. 한 번 하는데 삼십만 원이 올라가고 이제 그러니까 <laughs> 이것이 어떻게 하겠어. 쭈꾸리 앉아있다가 이쁜 여자가 나오니까 아이고 내가 돈은 모자라서 못하고 오줌이나 좀 싸시오. 그래서 바가지를 준겨. 아이고 뭔 소리 하니까 아이고 오줌 싸라고 삼만 원 줄 테니까. 그러니까 삼만 원 준다는데 오줌 국 같은 거 못 사냐? 거기다 오줌 딱 싼 딱 갖고 가더니 자 돌아가서 지그 집에다 가갖고 지 것을 거기다 딱 담그면서 그러지래요. 팔차에 고기는 못 먹어도 국물은 먹어야지.
여자가 친구들하고 술을 갑자기 먹어버리니까 뱃속이 그냥 부글부글 끓면서 화장실에 딱 갔는데 오메 바닷가 옆에 딱 더러운지 쌀 요거를 열고 움켜쥐고 모래가 옆에가 너무 좋은 데가 있는 거야. 그래서 모래를 막 팠어. 그래 거기다 앉아갖고 힘을 딱 주면서 신나게 싸고 이제 <laughs> 바닷물로 씻고 오고 딱 온 거야. 술을 먹으려고 하는데 어떤 남자 술이 꼬알라가지고 야! 나 있잖아! 금방 아주 대단한 거 같다. 세상에 바다 거북이가 있잖아. 알 낳는 거 같고 알
야, 지금 무슨 한국에 바다 거북이가 나오고 말을 하냐. 야, 그런 소리 하지 마. 내가 봤어, 봤어. 이 여자가 가만히 있으니까 자기 똥 싸고 이야기하는 거 같은 거야. 그러니까 기름 똥 묻어갖고 있으니까 아, 진짜 내가 사진도 찍었다니까. 그리고 핸드폰을 찾으니까 이 여자가 깜짝 놀라갖고 자기 거 찍어버렸으면 이제 다 나타나잖아. 그러니까 손을 탁 쳐버린 거야. 그 남자 핸드폰 들고 있는 손을 이게 동태찌개에 뽕 빨려버렸네. 그러니까 이 남자 뭐 하는 거예요? 내가 핸드폰이 이런 거 핸드폰 수리비로 삼십만 원 줬대요. 초등학생이 진짜 공부를 잘하니까 아버지가 얘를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한 거야. 아들이 공부를 잘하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가지고 아 진짜 내 아들은 장래 꿈이 뭘까? 그러니까 아들이 어 나는 대통령 되는 거야. 아들한테 그러면 네가 대통령 되면 아빠는 뭐 시켜줄 거야? 그러니까 어 짜장면. 그래. 누드 비치 호텔이 있어. 옷을 싹 벗고 이제 이렇게 있는 그런 호텔. 그래갖고 이제 거기에가 옆에가 해변가가 있는데 전부 다 여자고 남자고 할 것 없이 다 벗고 다녀. 대회가 열어졌는데 무슨 대회냐? 여자들을 위에는 싹 가려불고 밑에만 이러고 다 세워놓고 남편들 보고 자기 와이프를 찾아내는 사람에게 선물을 주겠다 이런 거야. 어머, 못 찾아? 아이고, 그, 그런데 세상에 여자들이 다 얼굴을 가리고 서 있고 남자들이 다 이렇게 갔는데 그 대회 망했어. 남자들이 다 찾아온 거야. 어떻게 찾았냐면 이상하게 다른 여자들한테 가면은 쓰는데 마누라 앞에 가면 죽어버려요, 그것이. 그래서 찾았어.
엄청 금실이 좋은 부부가 있었어. 근데 이 남편이 부인을 얼마나 사랑하든지 사무실에서도 안지나 누나 마누라 생각인 거야. 그래서 퇴근을 빨리 해가지고 막 달려가가지고 집에 몰래 들어가 마누라를 깜짝 놀래주려고 딱 숨어 있다가 아내가 설거지를 하고 있는 뒷모습을 보고 딱 뒤에 가서 깨하는 거야. 그랬더니 부인이 하는 말이 어머 깜짝이야. 아이고 진짜 우유배달 아저씨 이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남편이 깜짝 놀고 아무 말 안 하니까 어? 우유배달 아저씨 아닌가? 우체부 아저씨인가? 음에 이 마누라 온 동네 남자들하고 전부 다 다 정분난 거 있지?
여자가 친구들하고 술을 갑자기 먹어버리니까 뱃속이 그냥 부글부글 끓면서 화장실에 딱 갔는데 오메 바닷가 옆에 딱 더러운지 쌀 요거를 이러고 엉켜지고 모래가 옆에가 너무 좋은 데가 있는 거야. 그래서 모래를 막 팠어. 그래 거기다 앉아갖고 힘을 딱 주면서 신나게 싸고 이제 <laughs> 바닷물로 씻고 그러고 나온 거야. 술을 먹으려고 하는데 어떤 남자 술이 꼬알라가지고 야! 나 있잖아! 금방 아주 대단한 거 같다. 세상에 바다 거북이가 있잖아. 알 낳는 거 같어. 알 낳는 거. 야, 지금 무슨 한국에 바다 거북이가 나오고 알을 낳냐. 야, 그런 소리 하지 마. 내가 봤어, 봤어. 이 여자가 가만히 있으니까 자기 똥 싸고 이야기하는 거 같은 거야. 그러니까 기름 똥 묻어갖고 있으니까 아, 진짜 내가 사진도 찍었다니까. 그리고 핸드폰을 찾으니까 이 여자가 깜짝 놀라갖고 자기 거 찍어버렸으면 이제 다 나타나잖아. 그러니까 손을 탁 쳐버린 거야. 그 핸드폰 들고 있는 손을 이게 동태찌개에 꼭 하려고 그러네. 그러니까 이 남자 뭐 하는 거예요? 내가 핸드폰 뭐 핸드폰 수리비로 삼십만 원 줬대요.
엄마 뱃속에서 쌍둥이 형제가 수영을 하고 신나게 놀고 있어서 그냥 네가 먼저 가니 내가 먼저 가니 하면서 막 뒤집었다 배영을 했다 재배영을 했다 뱃속에서 난리를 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형이 동생을 쭉 밀더니 야 임마 야 임마 그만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형 왜 그래, 수영 너무 재밌는데. 그러니까 야 이 자식아 길을 비켜줘야지. 있잖아 있잖아 직업별로 어, 부부관계 하는 날짜가 있다. 일반 사람들은 화목하라 했으니까 화요일 목요일에 고리 대금업자는 수금해야 되니까 수금에 하면 되고, 노름꾼은 화토에 하면 된대. 토목공사하는 사람들은 토목에 하면 되고, 건축하는 사람은 목수에 하면 된디야. 조경하는 사람들도 수목에 하면 된다네. 목수나 수목이나네. 솜공장하는 사람은 목화에 하면 되고, 지난달에 안 했으면 금월에 하면 되고, 지난주에 안 했으면 금주에 하면 되고, 어저께 안 했으면 금일에 하면 된디. 날짜 잘 찾아서 하면 된대. 경상도 처녀하고 전라도 총각이 결혼을 했어. 근데 이 전라도 총각이 호나 오만 망나니 짓거리를 하다가 결혼을 하니까 엄마가 엄청 걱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아침에 일찍 전화를 한번 해봤어. 전화를 뗄렐렐레 뗄렐렐레 하니까 경상도 며느리가 여보세요. 그러니까 오메 오메 아가 너 잘 있냐. 그러니까 오메 어머니 웬일로 아침부터 전화하셨는겨. 응, 그, 그냥 그 어찌가 상가 보려고 내가 전화 한번 해봤다. 그 신랑은 어디 갔냐. 아침에 젖 구하러 갔어. 예. 뭔 젖을 구하러 가야? 아니에요. 예. 젖 구하러 갔어. 예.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뭐든지 젖을 구하러 갔다냐. 요것이 참말로 결혼을 해도 정신을 못 차리고마이. 아니 지거는 놔두고 뭐든지 너무 젖을 새벽부터 구하러 갔다냐.
옛날에 성매매를 근절 안 시킬 때 한 번 할기라고 돈을 열심히 모았어. 거지하고 누가 하겠어. 그렇게 돈 주고 하려고 이제 돈을 열심히 모았는데 삼만 원을 모아가지고 이제 간 거야. 삼십만 원. 한 번 하는데 삼십만 원이 올라가고 이제 그러니까 이것이 어떻게 하겠어. 쭈꾸리 앉아있다가 이쁜 여자가 나오니까 아이고 내가 돈은 모자라서 못하고 오줌이나 좀 싸시오. 그래서 바가지를 준겨. 아이고 뭔 소리 하니까 아이고 오줌 싸라고 삼만 원 줄 테니까. 그러니까 삼만 원 준다는데 오줌 국 같은 거 못 사냐? 거기다 오줌 딱 싼겨 딱 갖고 가더니 자 돌아가서 지그 집에다 가갖고 지 것을 거기다 딱 담그면서 그러더래요.
팔차에 고기는 못 먹어도 국물은 먹어야지. 누드 비치 호텔이 있어. 옷을 싹 벗고 이제 이렇게 있는 그런 호텔. 그래갖고 이제 거기에가 옆에가 해변가가 있는데 전부 다 여자고 남자고 할 것 없이 다 벗고 다녀. 대회가 열어졌는데 무슨 대회냐? 여자들을 위에는 싹 가려불고 밑에만 이러고 다 세워놓고 남편들 보고 자기 와이프를 찾아내는 사람에게 선물을 주겠다 이런 거야. 어머, 못 찾아? 아이고, 그, 그런데 세상에 여자들이 다 얼굴을 가리고 서 있고 남자들이 다 이렇게 갔는데 그 대회 망했어. 남자들이 다 찾아온 거야. 어떻게 찾았냐면 이상하게 다른 여자들한테 가면 쓰는데 마누라 앞에 가면 죽어버려요, 옷이. 그래서 찾았어.
딸이 가슴이 너무 커가지고 고민인 거야. 그래가지고 고개를 푹 숙이면서 들어오면서 엄마 도대체 내 가슴은 왜 이렇게 큰 거야? 그러니까 아이 무엇이 크다고 그러냐. 아이고 그냥 가슴이 풍선만 하잖아. 엄마 가슴 닮아가지고 나 진짜 어떡하면 좋아. 이모들도 가슴이 이렇게 컸어. 풍선만 하게? 그러니까 가시네야 괜찮아. 암만 풍선만 해도 하늘로 날아가든 아니여.